안녕하세요. 베스트룸 TV입니다. 오늘은 영천시 금호읍에 아주 마당 넓은 본채와 별채가 있는 예쁘게 잘 꾸며진 촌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며 대지면적은 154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선 본채는 경량 철거구조주택으로 연면적은 27평으로 되어 있으며 집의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1개, 거실, 주방, 주방 팬트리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playroom 등으로 사용 중인 넓은 첫 번째 별채와 현재는 창고로 쓰고 있는 두 번째 별채가 있습니다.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상수도가 이미 되어 있으며 정화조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대구에서 18분, 하양에서는 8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금호읍 시내는 차로 5분 거리로 초등학교, 중학교, 시장 등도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앞에 나무로 된 대문 안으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양옆에 길 사이로 길게 텃밭이 아주 잘 꾸며져 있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건물이 첫 번째 별채인데요. 여기 별채 내부의 모습입니다. 옆으로 별도의 화장실도 따로 여기 마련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전부 하나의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 아주 널찍하고 여유 있는 사이즈입니다. 여기 별채는 현재 주인분이 노래방 기계도 여기 가져다 놓으시고 playroom처럼 사용 중이신 공간인데 나름 사이즈가 넓어가지고 다용도로 활용 가능할 듯 합니다. 손님들 오시면 게스트룸 등으로 사용해도 좋을 만큼 아주 잘 꾸며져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문으로는 잔디마당으로 바로 이어져 있고요. 별채를 돌아 여기 나오면은 예쁜 정원 등이 아주 잘 꾸며져 있는 아주 넓은 잔디마당이 있습니다. 어디 분위기 좋은 펜션에 놀러 온 것 같은 아주 멋진 장소인데요. 웬만한 별장이나 전원주택의 마당보다 더 눈이 즐거워지는 곳인 것 같습니다. 정원 속으로 잘 꾸며진 여기 한 켠의 정원까지 주인분이 애정을 가지고 아주 잘 꾸며 놓으신 것 같고요. 앞에 보이는 앤티크한 건물이 여기 두 번째 별채입니다. 여기 건물 아래로는 아주 실용적인 실외 창고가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계단을 올라가서 여기 문을 열고 들어가면 전부 우드로 마감된 힐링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 방이 있습니다. 현재는 창고처럼 사용 중에 있고요. 여기는 정말 다시 봐도 한 폭의 풍경 같은 아주 예쁜 정원과 잔디마당인데요. 별채 등과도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별채 옆에 앞에 보이는 건물이 본채 주택입니다. 역시 주택 주변으로 아낌없이 데크 시공하셔가지고 널찍하게 활용도 높은 테라스로 만들어 놓으셨는데 여기를 돌아 나가면 주택의 뒷문이 있습니다. 여기 주택 뒷문 쪽으로도 포장도로가 이어져 있는데 여기에 차량 2대 정도 주차 가능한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이제 주택 내부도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전실이고요. 앞에 여닫이 문으로 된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아주 널찍한 거실이 있습니다. 주방과 분리가 되어 있는 거실인데도 아주 널찍하게 충분한 사이즈인데요. 내부는 전부 우드 마감하셔가지고 아주 고풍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 옆으로 첫 번째 방이 있는데요. 넓은 창이 설치가 되어 있는 무난한 크기의 아주 채광 좋은 반듯한 방입니다. 여기는 별도로 분리되어 있는 주방입니다. 기역자형 주방으로 되어 있는데 주방 뒤편으로는 다용도 팬트리 공간까지 따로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문으로는 아까 보셨던 주택 뒷문 쪽으로 바로 통하게끔 되어 있고요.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도 전부 우드로 마감되어 있어서 그런지 친환경 웰빙 룸으로서 잠이 참 잘 올 것 같은 분위기의 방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공용 화장실입니다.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어서 그런지 특별히 따로 손볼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세 번째 방입니다. 아이 방이나 옷방 등으로 사용하면 좋을 듯한 작은 방으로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지금까지 영천시 금호읍에 예쁘고 넓은 마당이 있고 별채에 별채 그리고 본채까지 있는 아주 잘 꾸며진 웰빙 촌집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기 주인분 희망하시는 매매 가격은 2억 2천만 원입니다.
도심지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서 경치 좋은 곳에 텃밭 등을 가꾸며 힐링할 수 있는 세컨하우스로 괜찮을 듯 하고요. 조용한 곳에서 웰빙할 수 있는 메인 주택으로도 괜찮을 듯한 다용도 주택이 아닐까 합니다. 영상 보시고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는 허준교사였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